해외고 유학생 한국대학 입학하기 대학별 입학 전형 계획안 분석 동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대가 2027학년도부터 새로 실시하기로 예고한 특별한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국제인재 전형, 완전히 해외고 학생들을 위한 전형이라는 생각이 제가 드는데 요 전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국민대는요, 해외고 학생의 지원 루트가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국민 프론티어 인재 전형이라는 기존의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고, 그 다음에 국민대 국제경영학과에서 어학특기자 전형, 영어특기자 전형으로 토익, 토플 고득점자들을 1단계 선발하고 최종적으로 면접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영어특기자 전형이 가장 오래 지속된 그런 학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전형으로 2026학년도까지 학생을 선발했는데 2027학년도부터 이제 전형 방법을 조금 바꿔서 국민 프론티어 인재 전형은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 특기자 전형 중에 그 어학 특기자 전형 중에 국제경영학과, 국민대 국제경영학과 영어 100% 수업하는 아주 좋은 학과인데 여기에 이제 영어 특기자 전형으로 학생을 30명을 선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30명 선발을 2027학년도부터 영어 특기자 전형으로는 15명만 선발하는 것으로 이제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5명은 어떤 식으로 했느냐? 이걸 뭐 국민 프론티어 인재 전형으로 별도로 선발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부 종합 전형 중에 새로운 전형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국제 인재 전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로 나눠서 여기 반은 영어 특기자 전형으로 뽑고 절반의 인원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뽑겠다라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해외고 학생이 지원 루트를 더 확대한 것이다라고 예상하고요. 해외고 학생들이 대거 합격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국민대 학생부 종합 국제인재 전형, 이거 어학 특기자 전형, 영어 특기자 전형이 아니기 때문에 공인어학 성적이 없는 학생들도 이제 국제경영학과 지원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학생을 선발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국민대학교 입학전형 계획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대 입학전형 계획안에 지금 보시면은요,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2020 7학년도부터 주요 변경 사항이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 국제인재전형이라는 전형이 신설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국제인재전형을 이렇게 신설하겠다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 국제인재전형으로 15명의 학생을 선발하고 어학특기자 전형이 원래 30명 선발이었는데 여기는 15명만 뽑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변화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대학교의 그 모집 전형안을 보면 원래 국민 프론티어 인재 전형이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 하나가 신설됐죠. 국제 인재 전형이라는 전형이 신설되어 있고 그거는 딱 과가 하나입니다. 국민대학교 KMU 국제경영학과에서만 학생을 선발하겠다 하고 원래 이 국민대학교 어학특기자 전형이 있었죠. 그래서 어학특기자 전형은 원래 작년까지는 30명의 학생을 뽑았는데 여기는 15명으로 줄이고 새로운 학생부 종합전형, 국제인재전형을 도입해서 나머지 15명의 학생을 채우겠다. 요런 입학 전형 계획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국민대의 학생부 종합전형이 국제인재전형이라는 전형이 새로 신설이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요거에 대한 이제 대비를 해서 합격을 노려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국민대 국제인재전형 2027학년도 신설 전형입니다. 모집 인원은 15명이고요. 지원 자격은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법령에 의하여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 이렇게 했고요. 선발 방식은 국민 프론티어 전형과 똑같습니다. 1단계에서 서류 평가로 100%의 학생을 선발하고 2단계에 가서는 서류 70에 면접 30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1단계에서는 3배수의 학생만 선발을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 생활 기록부를 갖고 3배수를 보는데 이제 해외고 학생 학생부 대체 서식을 갖고 뽑죠. 그리고 학교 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해외고 학생은 학생부 대체 서식을 바탕으로 면접을 한다. 어학특기자 전형은 영어 면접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학생부 종합 전형이니까 당연히 영어 면접은 없고 한국어 면접과 학생부 대체 서식을 기반으로 해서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대학교 이 학생부 종합 국제인재 전형은 2026학년도에는 없던 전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설 전형이니까요. 뭐 사실은 서류가 사실은 뭐 국민 2026학년도 요강에도 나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 국민대가 해외고 학생한테 내라는 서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민대학교가 해외고 학생한테 내는 서류들은 당연히 그대로 받기 때문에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 학생부 종합전형 이 평가 방식도 똑같고 제출 서류도 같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 프론티어 전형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 해외고 서류를 아마 그대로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니까 여기를 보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해외 고등학교 학생은 학교 생활기록부 대체 서식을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된다. 그리고 아포스티유 공증을 받은 서류를 내야 된다. 뭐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 그 다음에 대체서식, 그 다음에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이걸 갖고 평가하겠다. 그럼 학교생활기록부 대체서식, 해외고생은 이 대체서식에는 어떤 내용을 쓸 수 있고 어떤 서류들을 낼 수 있느냐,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생활기록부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제 이 학교생활기록부 대체서식을 낼 건데, 그 대체서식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평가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서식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2026학년도부터 달라진 학생부 대체서식인데 아마 2027학년도에 국제인재 전형에도 그대로 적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총 5개의 서류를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5종류의 서류를. 그리고 활동 내용은 한 종류마다 30개씩 이렇게 30자씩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 놓고 증빙자료, 이 대체서식의 증빙자료는 조금 많이 냅니다. 그래서 이 대체서식 증빙자료는 총 이 30장, 15장의 서류를 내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면 증빙자료를 15페이지까지 낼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활동에 3개씩, 그러니까 5개의 활동을 적고 한 개의 활동에 3개씩 서류를 쓸 수가 있다. 그러면 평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이제 평가를 볼 때는 국제인재 전형에 맞는 서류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전공 적합성이 가장 중요한 서류가 되겠습니다. 40% 반영되니까. 그럼 내가 영어로 수업할 수 있는 학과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내가 경영학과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공 적합성 서류. 당연히 뭔지 뭐 대략 판단이 되시죠? 이런 서류들을 일단 전공 적합성 서류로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타 학업 서류들, 자기주도성, 발전 가능성, 학업 능력을 보여주는 서류들은 우리 흔히 말하는 학업 서류들이지요. 그러니까 이런 서류들을 여기에 쓸 수 있고 공동체 역량 서류도 20% 반영을 한다. 그러면 이 학생부 대체 서식의 이 5가지 내용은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이 배열을 하고 15장의 서류를 그 비율에 맞춰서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내용을 적으면 이걸 갖고 이제 면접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면접에서도 이걸 갖고 활용을 해서 합격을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 국제인재전형은 이런 식으로 학생을 선발을 한다. 그래서 성적증명서 내야 되겠죠. 졸업증명서 그대로 내야 됩니다. 학생부 대체서식 당연히 내겠죠. 근데 학생부 대체서식의 내용은 전공 서류를 중심으로 학업 서류를 포진시키고 그다음 공동체 역량 서류를 내서 총 5종류의 서류를 15장을 뭘 낼 것인가. 내용은 아주 30자밖에 못 쓰니까 서류를 좀 충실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내서 서류를 제출을 하고 이거를 이제 올해부터 바뀐 2026학년도부터 바뀐 내용인데 원본 서류를 먼저 제출을 하고 그 다음에 PDF 업로드 파일을 만들어서 블라인드를 한 나의 개인정보를 블라인드한 서류를 다시 업로드해서 두 가지 쌍방향으로 평가를 받게끔 2026학년도에 바뀌었으니까 2027학년도에 이 국제인재 전형도 똑같은 방식을 채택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국민대학교 국제인재 전형 2027학년도에 신설된 학생부 종합전형이고 국제경영학과에서만 15명의 인원을 뽑는 전형이기 때문에 해외고생한테 절대 유리한 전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국민대 국제인재전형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